팔십삼 년도 화제의 미국 드라마 브이 주인공 근황 방송이 나간 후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 V를 기획을 하시고요. 이 추억 소환을 해서 너무 반가웠다고 좋은 댓글들, 이런 추억들 나눠주셨는데요. 여러분들의 응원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그 지난 방송에서 나오지 않았었던 V의 다른 스타들에 대해서 궁금해하셔서 오늘 그 이 탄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전할 스타들은요, 카일, 햄 테일러, 엘리자베스, 리디아, 그리고 로빈에 대한 근황이 오늘 방송입니다. 과연 이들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으며 지금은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을까요? V를 사랑하셨던 분들이라면 채널 고정하세요. 잘생긴 카일 베이츠 기억하시죠? 반란군의 아들이면서 레지스탕스에 합류하고 결국 리더가 되는 역인데요. V에서 그 엘리자베스 남자친구 역을 맡았고요. 이 드라마에 출연한 그 주요 여자들과 썸을 타는 그런 특별한 역을 맡았었죠. 정말 잘생긴 얼굴에 많은 여성 팬이 있었던 제프 야거에 대한 소식입니다. 제프 야거는 천구백육십일 년생으로요. 이 드라마 V가 그의 처음 데뷔작이었습니다. 이천십일 년까지 다수의 티비 시리즈와 영화에 출연을 하는데 V 이후에는 특별히 주연을 맡은 영화나 티비 드라마는 없었는데요. 꾸준히 배우 활동을 하면서 이제는 사실 유명한 피규어 조각가로 변신했습니다. 제프 야거가 워낙 그 오리지널 몬스터 조각에 대한 애착이 있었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동생이 영화 특수분장사인데요. 이런 동생의 영향을 받아서였는지 이 자신의 소질을 이 분야에서 찾았습니다. 정말 섬세하고 예술적인 조각가로서 활동하는 제프 야거는 올해 육십 살이 되는데요. 스크린에서는 더 이상 볼 수는 없지만 이 제프 야거의 예술적인 피규어로 또 다른 그의 예술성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초자연적인 힘을 가지고 레지스탕스를 도와주던 이 사람과 외계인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 엘리자베스 기억하시죠? 저는 그 아이가 태어났는데 혀가 막 나오는 그 장면 아직까지도 잊지 못하는데요. 평화를 구하기 위해서 외계인 지도자와 소통을 하는 그런 역할을 했죠. 엘리자베스 역을 맡았던 제니퍼 쿡은요, 천구백육십사 년생으로 올해 오십칠 세가 됐죠. 제니퍼는 V에서 스타가 되고 나서 팔십육 년에 개봉했던 십삼 일의 금요일, 이 영화로 다시 한번 유명해집니다. 그 영화 많이들 보셨죠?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차로 유명한 회사 셀레시얼의 창업자인 모 시젤과 결혼 후에 배우 은퇴 선언을 합니다. 현재는 다섯 명 아이의 엄마이고요. 남편과 함께 시즈닝과 차 사업을 활발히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일 많이 궁금하셨죠. 전직 씨아이에이 요원이자 레지스탕스를 암살하기 위해서 처음엔 투입되었다가 나중에는 레지스탕스 편이 되는 의리의 사나이, 냉소적이어서 더 멋있게 보였었던 햄 테일러 기억하시죠? 저는 햄 테일러의 목소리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요.
However, if you join me as my loyal vassal, I could guarantee a modicum of restraint.
햄테일러를 열연했었던 마이클 아이언사이드는요, 천구백오십 년생으로 올해 칠십일 세가 됐습니다. 마이클을 많은 영화에서 그 악역으로 보셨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워낙 많은 영화와 이 티비 시리즈에서 빛나는 조연 역을 합니다. 마이클은 원래 캐나다 출신의 배우고요. 악당 역할과 영웅 역을 동시에 아주 잘 소화하는 그런 연기파 배우죠. 특히 그 유명한 영화에서 악역은 거의 도맡아 했던 것 같습니다. 마이클은 그 배우일 뿐만 아니고요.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성우로도 활발히 활동합니다.
Here we go. Fisher interrogates enemy soldiers who obviously have no information, but he just interrogates them for the hell of it. Stay quiet. You don't want your life to end in the boys' room. I want you to answer some questions. Stay quiet. You don't want your life to end in the boys' room. I want you to answer some questions. Indeed, Megatron. And you are standing in my way.
시나리오 작가, 감독까지도 맡은 이런 능력이 아주 뛰어난 배우였죠. 칠십 년대부터 연기 활동을 시작을 했고요. 굵직굵직한 이런 영화들에서 감초 같은 조연으로 영화를 성공적으로 이끌어온 배우입니다. 마이클의 연기 활동을 잠깐 보자면요. 우리한테도 너무 잘 알려져 있죠. 에이특공대. 여기에서도 열연을 하고요. 영화 탑건, 토탈 리콜, 그리고 스타쉽 트루퍼스에서도 출연합니다. 이 밖에도 수많은 티비 드라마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주 빛나는 조연으로 활약을 하죠. 칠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백삼십사 편의 영화를 촬영을 했고요. 마흔다섯 편의 티비 시리즈에 출연합니다. 그리고 열 개의 영화와 열세 개의 비디오 게임에서 성우를 담당하기도 하죠. 칠십일 세가 되는 현재까지도 아주 열심히 꾸준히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마이클은 한번 이혼했고요. 팔십육 년에 다시 재혼해서 슬하에 두 명의 딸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마이클처럼 멋진 조연이 있기 때문에 영화가 완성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마이클 아이언사이드의 아주 이 훌륭한 연기력은 많은 영화를 정말 최고의 작품으로 끌어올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별한 건요. 마이클 아이언사이드는 두 번의 암을 이겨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게 계속적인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표독스러운 눈매가 다이아나와 쌍벽을 이루던 리디아, 기억하시죠? 리디아 역을 맡았던 준 차드윅은 천구백오십일 년 영국 출생이고요. 올해 벌써 칠십 살이 됐습니다. 준은 브이 이후에, 어, 팔십 년대는 꽤 활발한 활동을 벌이다가 구십 년대 이후 아주 뜸하게 연기 활동을 하면서 이천일 년을 마지막으로 지금은 거의 활동을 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준은 의사와 결혼했다고 알려졌는데요.
그 당시 상당한 매력과 이 개성이 있어서 좀 기대가 됐었는데 조금은 아쉬운 배우입니다. 외계인과 사랑에 빠져서 외계 혼혈아이 엘리자베스를 출산하게 되는 로빈 맥스웰. 이 카일을 두고 빠르게 성장하는 이 딸 엘리자베스와 미묘한 심리전을 두기도 하죠. 로빈 맥스웰을 열연했었던 블레어 테프킨. 블레어 테프킨은 천구백오십구 년생으로 브이 촬영 당시에는 스물네 살이었고요. 저는 그 당시 그 블레어의 연기력이 정말 뛰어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불안한 눈동자와 이 컬트적인 느낌이 아주 강했던 여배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올해 육십이 세가 된 블레어는 브이 이후에 이천일 년까지 아주 많은 티비 영화와 시리즈에 출연을 하다가 약 십 년 동안 연기 활동을 쉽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영화 그린버그에 출연을 하죠. 근데 안타깝게도 그 이후에는 아직까지는 연기 활동은 없는데요. 그래도, 어, 블레어는 가수이자 작곡가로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연극 무대의 그 시나리오를 쓰기도 하고요. 원우먼 쇼를 열기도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자, 오늘은 이 팔십 년대를 강타하면서 우리들을 설레게 했었던 드라마, 이 브이를 열연한 배우들의 근황 이 탄이었는데요. 어떻게 좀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거의 삼십칠 년이 지난 지금 다들 자신만의 분야에서 아주 열심히들 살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브이와 같은 잊혀지지 않는 명작 드라마가 계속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 즐거우셨다면 구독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